제 올해 목표는 안정적인 보기 플레이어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공을 많이 때리기보다는 빈스윙으로 스윙을 잡는 연습을 먼저 하고, 올해는 이제 숏 게임 연습에 좀 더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저는 타이틀리스트 Pro V1 볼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일단 게임할 때 타구감이 소프트하고 부드럽고 좋고, 숏 게임 할 때도 제가 원하는 대로 잘 움직여주는 느낌이 들어서 좋습니다. 이런 좋은 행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을 계기로 저의 목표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올해의 골프 목표는 이분파 도전입니다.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부터 퍼팅 연습 기를 할 거고 항상 연습하는 아마추어 골퍼가 되겠습니다. 아, 우선 이런 좋은 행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Pro 브이원과 Pro 브이원엑스를 이제 체험을 하러 온 건데 Pro 브이원엑스의 만족감을 느끼면서 오늘 플레이를 했습니다.
저의 올해 골프 목표는 골프 스포츠 지도사 합격입니다. 연습장을 일주일에 한 뭐 두 번 이상, 숏게임 구장을 따로 일주일에 한 번 더 이렇게 가서 거의 이제 한 오 일 정도 이상의 연습을 계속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원래는 Pro 브이원을 사용하고 있었어요. Pro 브이원과 Pro 브이원엑스를 이제 좀 더 그 타감이라든지 어떤 결과에 대해서 집중을 해서 해보니까 저는 브이원엑스가 조금 더 결과가 좋은 것 같아서 앞으로는 브이원엑스를 조금 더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볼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었는데 이번 기회로 이렇게 피팅에 대한 전반적인 교육 내용이랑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